사각형 에이 비 씨 디의 대각선을 그으면 합동인 두 삼각형이 만들어집니다. 이 도형으로 알 수 있는 것을 모두 고르시오. 두 개의 합동인 삼각형이 만들어진다라고 했는데요. 그러면 두 삼각형 모양과 크기가 서로 같아서 우리는 합동이라고 얘기를 한 거잖아요. 그러면 삼각형 A, B, D 하고요. 삼각형 C, B, D는 서로 합동입니다. 이렇게 표현해 볼 수 있겠네요. 대응점 순서대로 써서 두 삼각형이 서로 합동이다 나타내 보았어요. 그러면 대응변은 길이가 같을 거예요. 따라서 변 에이비와 변 씨비는 그 길이가 같게 되는 것이고 변 에이디와 씨디도 대응변이니까 그 길이가 같겠죠. 대응각의 크기도 같아서 각 A와 각 C 그 크기가 같게 되는 것이고 각 에이비디와 각 씨비디 역시 대응각이니까 그 크기가 같아요. 그래서 크기가 같다, 같은 기호로 표현을 해둘게요. 그러면 각 에이디비하고 씨디비도 역시 대응각, 그 크기가 같습니다 라고 할 수 있겠네요. 그럼 일 번부터 볼까요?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같습니다. 그럴까요? 변 에이비하고 변 씨디하고는 마주보는 변이에요. 그렇지만 길이가 같나요? 아니죠. 또 마주보는 각의 크기가 같습니다. 각 A하고 각 C는 크기가 같습니다. 그러나 각 B와 각 D 크기가 같은가요? 아니죠. 따라서 이것도 옳지 않고 삼 번 대각선 에이씨를 그으면 이렇게 그어보는 거예요. 이때 합동인 네 삼각형이 만들어집니다. 그럴까요? 두 대각선 교점 E라고 해볼게요. 삼각형 에이비이하고 삼각형 에이이디 모양과 크기가 같나요? 아니죠. 따라서 합동이 아니니까 이것은 옳지 않아요. 그러면 대각선이 각을 이등분합니다. 확인해 봅시다. 대각선, 지금 이렇게 사각형의 대각선을 그었잖아요. 이 대각선이 각을 이등분한다. 맞아요. 각 B를 똑같이 둘로 나눴고 각 D도 똑같이 이렇게 둘로 나눠 주었잖아요. 그러니까 말하자면 각 에이비디하고 각 씨비디의 크기가 같고 각 에이디비와 각 씨디비의 크기가 같으니까 대각선이 각을 이등분한다. 이것은 옳은 것이죠.
오 번 변 에이비, 비씨 길이가 같다. 맞습니다. 대응변의 길이가 같으니까요. 또 변 에이디, 씨디의 길이가 같습니다. 맞아요. 합동인 도형에서 대응변 길이 같은 거니까요. 자, 그러므로 이 도형으로 알 수 있는 것을 골라라. 답은 사 번과 오 번으로 나타내요.